안녕하십니까. 벽운사의 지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주 불교 용어 중에서 일반적으로도 흔히 쓸 수 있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 하나 이야기할까 합니다. 여러분들 도로아미타불이라는 말씀 아시죠? 열심히 오랫동안 공들여서 공부를 하거나 목표하던 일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거나 좌초되었을 때 이런 탄식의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 말은 알고 보면 그렇게 낙막할 말이 아닙니다. 자, 우선 아직도 구독 버튼이 붉은색이면 눌러주시고 종 모양의 그림도 눌러주시면 벽운사의 새로운 유튜브 내용을 쉽게 알려줍니다. 우선 여러분에게 도로 아미타불 중에서 아미타불에 대해서는 잘 아실 테고, 앞에 도로는 다시 원래 되돌려서 그런 뜻으로 한문으로는 도로, 걸을 도에 힘쓸 노, 즉 힘써왔던 것이 걸어서 통째로 없어짐을 뜻합니다. 그대로 읽는다면 도노가 맞겠죠. 도로 아미타불로 읽는다면 아미타불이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10년 공부 도로 아미타불 이란 10년간 해온 아미타불 공부가 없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옛날 경상도에 있는 깊은 산속 사찰에 공부하는 17세의 사미승과 주지인 노스님이 살았는데, 이 사미승에게 항상 아미타불을 염하도록 가르친 것입니다. 이 사미승은 밥을 할 때나 울력을 할 때나 심지어는 자면서도 늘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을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주지스님은 두 달에 한 번쯤은 꼭 금강산에 있는 사찰에 서한을 전하고 답을 받아오는데 항상 이 사미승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 보내면 짧아야 6일이나 7일 정도가 걸리는데 아침에 보내면 늦은 저녁에 금강산까지 갔다 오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생각하고 점검해 보려면 분명 금강산 사찰 주지에 답서안이 있는 것입니다. 이거 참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후로도 몇 번을 보냈는데 항상 그 시간이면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음해 봄에 또 금강산 사찰에 서한을 써서 주고 답을 받아오라고 보냈는데 이번에는 어찌된 일인지 9일이 지나서 늦은 밤에야 땀을 뻘뻘 흘리면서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역시 답신을 받아온 것입니다. 궁금한 주지 스님은 왜 이리 늦었는가 하고 사미승에게 물었습니다. 묻자 사미승이 답하기를 아닌데요. 저는 똑같이 갔다 왔는데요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 이 사미승이 매일 입만 열면 외우는 아미타불을 안 하고 다른 소리를 중얼거리는 것입니다. 그래 불러갖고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느냐 하고 물었더니 지난 겨울에 주지 스님의 도반 스님이 열흘간 절에서 묵고 갔는데 그 스님이 이 세상에서는 제일 좋은 염불은 관세음보살을 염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어서 그날부터 나무 관세음보살을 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불사. 주지 스님은 그게 아니다. 도로 아미타불을 하라고 한 것입니다. 다시 아미타불을 하라고 한 것입니다. 10년 가까이 오직 아미타불을 염하여 얻은 염력이 사라진 것입니다. 자, 또한 조선시대의 고전 해학집에 있는 이야기 하나 하려고 합니다. 유학 선비가 친구를 만나려고 추운 겨울날 말을 타고 강을 건너갔다 며칠 쉬고 난 뒤 강을 다시 넘어 돌아오려고 말을 타고 강을 건너려고 하니 날이 푹해져서 강에 얼음이 넓어져서 위험한 것입니다.
하는 수 없이 말에서 내려 말 고삐를 잡고 부탁받은 짐도 안장에 길게 매달아서 말 뒤로 끌려오게 하고 한 걸음 한 걸음씩 강을 건넜는데 무섭고 불안해서 자기도 모르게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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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소리로 부르면서 건너왔는데 강 기슭에 도착하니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 유학 선비가 자존심이 상하는 것입니다. 유교를 닦은 선비로서 염불을 했다는 것이 스스로 부끄러워서 에이 지랄이네 나무아미타불 이라고 중얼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뒤를 일터 돌아보니 자신은 말 고삐만 잡고 건너온 것이고 말과 짐은 강 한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난감한 것입니다. 지랄했다고 욕한 것도 잊어버리고 다시 도로 아미타불 도로 아미타불을 다시 부르면서 강으로 다시 건너가 말과 짐을 갖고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도로 아미타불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진다고 하지만 원래는 신라시대 때 큰 스님이신 경흥왕사가 심한 두통병으로 백약이 무효하자 어떤 노파가 나타나서 스님의 병 이름은 도로병으로 쓸데없는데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생긴 병이라고 실컷 웃으면 치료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이 노파가 11가지의 얼굴 표정을 지어 스님을 실컷 웃게 만들자 웃고 나자 바로 쾌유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노파가 11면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라고 합니다. 이는 삼국유사에 적혀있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들도 두통이 심하면 많이 웃으십시오. 웃으면 분명 개운하게 날 것입니다. 또한 옛날 젊은 탁발승이 어떤 고을에서 아리따운 처녀에게 반하여 청혼을 하자 처녀는 10년간 한방에서 동거하되 손목도 잡지 말고 바라만 보고 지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약속을 했습니다.
동거가 시작된 후 10년이 되기 전날 너무 사랑스러운 마음이 들어 하루를 못 참고 처녀의 손을 잡으니 놀란 처녀는 파랑새가 되어 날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년의 노력이 허사가 되었고 여기서 생긴 말이 10년 공부 나무 도로아미타불이라는 말이 생긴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조선 말기에 염불의 의미도 모른 채 극락왕생만 빈다고 가짜라고 비난받으며 10년을 공부해도 도로아미타불이란 말이 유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식들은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칭명염불은 최고의 수행법이므로 10년 공부가 아니라 십념, 즉 끊임없는 염불로 도로, 전체 도읍 도자에 이슬, 베풀다의 로의 뜻으로 끊임없는 도로아미타불 염불은 모두가 아미타불의 베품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념 도로아미타불입니다. 조선시대 때 염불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통해 잘못 전해진 허망한 것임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이렇듯이 도로아미타불의 염불이 진실한 믿음으로 행하여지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린 정토신앙에 대한 굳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도로아미타불. 감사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 아미타불 염송으로 큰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